안녕하세요, 위키입니다. 그냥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데 오늘 관악산 둘레길 4시간 30분 언더 도전하기 위해서 올해 마지막 목표인 4시간 30분 언더 도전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이 시간대를 위해서 한 달 전부터 주에 2, 3일씩 러닝을 해주고 있고, 또 신발도 거금을 들여서 카본화 하나 구매했습니다. 스피드고트 5 주로 신다가 카본화, 호카오네온의 카본화 주문해서 오늘 신고 나왔습니다. 두 가지 만번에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세 분하고, 원래 총 한 분 더 오기로 했는데 이렇게 총 세 분 해서 러닝하기로 했습니다. 다 스파르타에서 잘 뛰시는 분들 모여가지고 오늘 4시간 30분 언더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7시가 넘었는데도 날이 굉장히 어둡네요. 오늘은 빡딜을 할 예정이라서 길게 촬영 못할 것 같고, 중간중간 포인트 지점에서 시간을 한번 체크하면서 다음 도전, 내년에 기록 어떻게 세울지 오늘 기준을 세우는 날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7시 25분 출발했습니다. 오늘 총 4분, 저까지 5명. 원래 좀 여러 명이서 달리면은 기록 세우기 어려운데 그래도 오늘 스파르타에서 잘 뛰시는 분만 모여가지고 4시간 반 모두 무사 완주할 수 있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430 도전인데 단체 사진까지 찍는 클래스.
네. 열장, 오케이, 좋다.
요즘 한창 유행인 거란 고려전쟁의 강감찬 장군 묘에 나왔습니다. 네, 서울대 정문 41분 29초 들어가신다. 확실히 뭐 오랫동안 안 뛰셨던 분도 기본 기량 있으신 분들은 엄청 잘 뛰시네요. 지금 저보다 앞줄로 세 분 다 잘 가고 있습니다. 7.3밖에 안 되네. 7.56 만들어야 되는데. 7.2, 7km 1시간 걸리고 있습니다.
도성아!
오고 있네.
오케이.
알바했던 친구 돌아오고 있습니다.
알바하지 마, 알바하지 마.
<laughs> 알바했던 친구 만나서 다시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기분 좋게 달리고 있어요. 화업사 지나고 있습니다. 1시간 10분 딱 기분 좋게 달리고 있어요. 약간 힘들면서 기분이 좋은 상태. 화업사 호랭이입니다.
네, 석수역 부근 12km 도착했습니다. 지금 두 분 다 발을 접질러 가지고 속도에 조금 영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좀 기다리면 천천히 가볼게요. 확실히 겨울철이라 낙엽이 많아서 지금 두 분이나 발목을 접질렀는데 한 분은 좀 크게 접질러 가지고 석수역에서 그냥 일단 중도 DNF 하셨습니다. 이제 세 명이서 함께 가고 있는데 확실히 겨울철에는 낙엽과 추위 같은 것 때문에 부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좀 조심히 뛰시거나 아니면 겨울에는 기록주 안 하고 몸 관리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낙엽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아이고. <laughs> 네, 중간 CP 편의점에서 도착했습니다. 지금 1시간 50분 걸렸고 여기서 5분 쉬고 55분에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한 분은 다리를 접지르시고 한 분은 어제 10km를 어제 뛰셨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속도가 덜 난 것 같은데 일단 여기까지는 3명 도착했습니다. 지금 페이스는 4시간 반 충분히 언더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끝까지 잘 살려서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망해요. 2시간 17분 걸렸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최적의 기온으로 기분 좋게 잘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 날을 잘 잡은 것 같아요. 약수물 먹고 가겠습니다. 관악산 산림욕장 2시간 57분 지나고 있습니다. 확실히 20km를 넘어가니까 다리가 조금씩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정신력 싸움이죠. 힘들더라도 평지 내리막 뛰고 오르막 빠르게 걷고.
아, 진짜? 간총약 수터 3시간 10분 지나고 있습니다. 좌측! 과천향교 3시간 50분 걸렸습니다. 40분 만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오늘 기록은 잠시 후에 개봉박도 하겠습니다. 아, 완주했습니다. 근데 PB에서 5분 단축하긴 했는데 30분 언더는 안 나왔네요. 4시간 31분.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차피 뭐 내년에 기록 기준으로 세우면 내년에 4시간 언더를 세우기에는 뭐 좋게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내년에 조금 더 노력해서 관악산 둘레길 4시간 언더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승계 시간 꽤 됐는데
아, 최고였습니다.
소감 최고였습니다.
<laughs>
아, 진짜 덕분에 포기 안 하고 끝까지 한 것 같아요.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아, 즐거웠습니다.
아, 다음에 또 할게요.
다음에 또 하시죠. 네.
오늘은 이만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